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이번에는 키 판정에 대해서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key down에 대해서 먼저 가르쳐 드리고 key down에서 일어난 치명적인 문제점을 이제 key press에서 보완하는 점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 굳이 필요 없으려나요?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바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가셔가지고 메뉴에다가 텍스트 박스, 음, 텍스트 박스가 아니라 키 판정에 대해서 쓴 거니까 key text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new text box라고 적어주시고요. 여기에서 안 되는 건 이걸 중괄호를 두 개를 안 넣어줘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주, 어, 일단은 음, 키 판정이 우선이니까 그것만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이즈를 어, new size라고 주시고 사이즈는 음, 백에서 이백 정도로 줄까요? 너무 많나? 일단은 한 십에서 이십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ocation, new point, 위치는 여기 중간에 한번 놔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가 크기가 봅시다. 팔백십육에서 사백팔십팔이니까 반절로 대충 주도록 할게요. 정확히 아마 중간은 위치가 안 될 거예요. 텍스트 박스 위치, 어, 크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key text name 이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name은 일단 안 누른 상태니까 안 누름이라고 줄게요. 그 다음에 key text text, 이제 텍스트로 발현이 되는지 안 됐는지 봐줘야겠죠? 누름이라고 주겠습니다. 아, 안 누름이죠. 안 누름이라고 주시고, 그 다음에 판정, 누름 판정에 대해서 key down, key down이라고 주겠습니다. Key down이라고 주시고 플러스는 이벤트 형태이기 때문에 플러스 는이라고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new key event handles입니다. Handler로 주신 다음에 밑에 내려가셔가지고 private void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누름 판정에 대해서 이름을 줘야 되는데 어느 이제 도구 상자에 꺼낸 거에서 어느 판정을 주겠느냐. 그러니까 버튼, 버튼은 아마 엔터 판정이 안 먹힐 거기 때문에 엔터를 쓰실 거면 다른 이제 텍스트 박스를 꺼내서 쓰셔야 되고요. 일단 텍스트 박스에 대한 엔터 명령키를 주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 key text에 대한 무슨 이제 key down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중간에 밑에 있는 슬래시를 꼭 넣어주신 다음에 key down이라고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key down 이벤트에 대한 해당 이제 도구 상자에 대해서 도구에 대한 이제 키 이벤트가 해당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넣어줘야 되는 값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object sender 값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key down event args라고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셔야 이제 키 이벤트 down에 대한 명령어가 이제 제대로 수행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이거를 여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그러면 이제 key down 이벤트가 제대로 일어나겠죠. 그 다음 명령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점 이 코드, 누른 코드가 key code가 이제 만약 key codes, 이제 저는 엔터, 엔터에 대한 명령 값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엔터 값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몇몇 컴퓨터는 안 되는 것 같던데 그럴 경우는 당황하지 마시고 return 값이라고 주시면 엔터가 먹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if 만약 이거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key text name이 어, 그냥 텍스트라고 주겠습니다. 텍스트가 안 누름 상태라면 이렇게 감싸주시고 여기를 넣어주시고 이걸 전부 다 누름 상태로 바꾸어줘야겠죠? 그 다음 이걸 복사하신 다음에 밑에 또 넣어주시고 else if 만약 안 누름, 아, 누름 상태라면 전부 다 안 누름이라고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거 넣어주시고 제가 실수로 하나 이거 지워버렸나 보네요. 대, 대괄호인가? 이걸? 이게 무슨 괄호라고 하죠? 일단은 대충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 여기에선 구성이 다 된 거예요. 이제 구성이 다 됐으니까 보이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this 점 control 점 add 넣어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key text 여기에 줬던 걸 하면 이제 여기에서 구현이 되게 됩니다. 여기 구성 값들이라면 이제 구성을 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제 수, 시작을 눌러보면 어, 안 보이네요. 이거를 조금 사이즈를 어, 사이즈를 그냥 주지 말죠. 주질 말고 에프포로 해보면 이렇게 잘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엔터를 누르게 되면 누름 상태로 바뀌고 안 누름 상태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지금 소리가 나죠? 이렇게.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 이제 컴퓨터가 뭔가를 쳤을 때 거기에 대한 이제 리턴 값을 받기 전에 이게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확인 의미로 이제 들리는 소리거든요. 근데 이 확인 소리 문제점 해결을 다운에서 해결을 못해요. 그래서 프레스 쪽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제 그 누르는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프레스를 이제 누르기 전 단계에 어떻게 먼저 해결하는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부 몇 개만 바꾸면 되니까 긴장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key down을 press라고 그냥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key press라고 바꿔주시고 여기서도 press라고 바꿔주시고 이것도 바꿔줘야 됩니다. Key press event handler 예, 이렇게 바꿔주시고 여긴 이름이 다르니까 그대로 바꿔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바꿔주겠습니다. Key press event arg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선 key code가 안 먹혀요. 여기선 무슨 값으로 받느냐? char인데 바로 캐릭터 값을 받는 것, 받는다는 문제점이 일어나요. 어, 그럼 아스키 코드 찾아봐가지고 그런 번거로운 일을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굳이 안 주셔도 되고 반환하는 char 값으로 반환할 수 있게 이렇게 char이라고 앞에 적어주시면 이 key return 값이 자동으로 캐릭터 값으로 바뀌어서 이 캐릭터 값이 이에 대한 키 캐릭터 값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간편하죠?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아, 그 다음에, <laughs> 아, 그 전에 이제 이렇게 받았으니까 그 확인이 됐다고 돌아오는 소리 이전에 이게 확인이 됐다고 먼저 앞설 수 있는 게 이 key press 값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 이 핸들 가신 다음에 true 값이라고 주세요. 이게 true 값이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이제 사실이란 뜻인데 이 핸들, 만약에 일어난 핸들에 대한 그 값이 무조건 사실이니까 소리를 울릴 필요 없다. 그러니까 누르기 전에 이미 이 명령어가 실현이 돼가지고 무조건 앞에 주셔야 돼요. 이걸 뒤에 주시게 되면 소리가 나게 되는데 그 차이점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 일단 눌렀으니까 이걸 누른 동시에 이제 돌아올 때 이제 소리가 이제 어, 제대로 작동됐습니다 하고 이제 돌아온 건데, 여기서 이미 돌아가기 전에 난 어, 눌렀던 게 확인됐어. 그러니까 소리 안 내도 돼. 이런 뜻의 이제 true 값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소리가 안 나죠? 예, 아무리 눌러도 소리가 그대로고요. 아, 소리가 안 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게 위치가 중요한 게 이게 너무 늦게 일어나 버리면 이게 안 먹히거든요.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음, 이래도 소리가 안 나네요. 명령어가 많을 때 이제 좀 약간 뭐라 말해야 될까요? 이제 되게 명령어가 많을 때는 이제 이 key press가 일어나기 전에 약간 lock이 걸린 충돌이 일어난 문제가 일어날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채팅창 같은 거 만들다가 해보니까 이걸 밑에 놔두니까, 놔두니까 나중에 값이 전달이 돼가지고 우선적으로 먼저 띵띵띵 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전 일단 뭐 그리 급한 게 아니면 밑에서도 이 return 값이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면 여기 앞 자체에서 그냥 handle true 값으로 주게 돼, 주게 했고요. 여기서 이제 끝마침으로 press와 down 문제에 대해서 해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키는 그냥 여기서 키에서 만약 up이면 위키 있죠? 위키. 방향키 할 때 위키면 up키를 주시면 되고 옆이면 down 키를 주시면 되고 옆, 아, 왼쪽, 왼쪽이면 left라고 주시면 되고 오른쪽이면 right. 방향키에 따라서 이제 뭐 사물 위치를 S축, Y축으로 이제 플러스는 해가지고 이십씩 이동시켜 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주시면 되겠죠? 그 right면 이러면 되고 뭐 특정 코드 값을 주고 싶으면 이 키를 눌렀으면 이걸로 이렇게 주면 E에 대한 이거 영어 한글 자판에 있는 E를 눌렀을 때 해당 판정이 일어나게 되고요. R 누르면 R에 대한 값이 되고 W를 누르면 W에 대한 해당 값, 이제 스킬 같은 거 쓸 때 이런 판정 값을 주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배워봤고요. 여기를 이제 강의로 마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